네, 안녕하세요. 자, 마음한기 레지나입니다. 오늘은 좀 특이한 질문을 한번 특이한 질문을 받을 거예요. 거기에 대한 거를 알려드리는데요. 자, 기대하세요. 제목이 뭐냐면, 자, 나에게 맞는 프로필이 뭔지를 한번 보실 거예요. 각각의 사람마다 다 성향이 달라요. 그래도 프로필을 어떤 거를 올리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호감도도 상승할 수 있고 하는 거니까 한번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서는 1번부터 4번까지 번호가 있으세요. 하나하나 리딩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먼저 번호는 선택해서 기다리고 계세요. 자, 1번부터 먼저 셔플 하겠습니다. 자, 나에게 맞는 SNS 프로필은 어떤 게 좋은지를 한번 보실 거예요. 자, 1번을 선택하신 분은 굉장히 감성적인 분이시라고 나오세요. 어떤 면에서는 사랑에 관련된 거, 그러면서도 굉장히 편안하고 좋은 편안한 그런 카톡 프로필을 좀 편안한 프로필을 올린다면 좋을 거로 보여지세요. 물의 그림이라든가 또 어떨 때는 또 바다 여행을 간 사진이라든가 이런 거를 올린다면 굉장히 또 편안하고 좋을 수 있으시거든요. 그러면 옛 애인한테서도 다시 연락이 올 수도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좀 편안한 사진을 좀 골라서 올리시면 좋지 않을까 보여주세요. 자, 지금 다음 카드도 한번 보시면요. 이거는 컬러 카드라는 거예요. 본인의 심리가 어떤지를 보실 거예요. 자, 여기서도 나오는 컬러들이요, 굉장히 안정되고 또 치유의 색깔이라고 하는 녹색이세요. 참 느낌 오시죠? 굉장히 즐겁고 어떤 숲속에 있는 그림들, 숲속 사진이라든가 또 많이 대화하고 또 어떤 면에서는 레스토랑이라든가 이렇게 맛있게 먹는 사진, 이런 것들을 편안한 사진을 올리신다면 굉장히 이미지 상승에도 도움이 되시는 거로 보여지십니다. 자, 어떠세요? 성향이나 이런 부분에 맞춰서 요즘에 칼라 컨설팅이라든가 이런 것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면서 칼라를 한번 보시면서도 나에게 맞는 프로필을 선택하신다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다음은 2번을 한번 보실게요.
자, 2번. 자, 이건 또 나와. 자, 2번을 한번 보실게요. 2번에서의 프로필은 어떨까요? 여기서 보면 이제 달의 카드, 모성애와 활동성이 있는 카드 이런 것들이 나와요. 그러면서도 굉장히 감정적으로 풍요로워지고 싶어하는 것도 있긴 하거든요. 어떤 이동과 관련된 거, 평화롭고 안정된 거, 되게 시원한 그런 느낌을 받는 프로필이 좋은 거로 나오시거든요. 보면 어떤 즐거움 이런 것도 많이 뜻하세요. 그래, 이런 경우에도 약간 여행 사진이라든가 어떤 그런 외국에서의 어떤 풍경들 이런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되시는 거로도 보여지시거든요. 또 여기서는 본인의 모습도 좀 뚜렷하게 중앙에 있는 그런 사진을 또 좀 올리시는 것도 좋은 거로 보여지세요. 나 이렇게 잘 살고 있다 라든가 이런 것도 좀 보여주신다면 굉장히 즐겁고 편안한 그런 사진이 혹시 없으시다면 좀 연출을 하시는 것도, 연출해서 사진을 찍는 것도 좋으실 거로 보이시거든요. 그러시다면 굉장히 즐겁게 본인도 굉장히 즐거운 작업이 될 거다 이렇게 또 보여지세요. 자, 2번은 여기까지시고요. 다음은 3번으로 한번 보실게요. 3번을 선택하시는 분은 어떤 프로필을 올리면 좋을지를 보실게요. 오늘따라 이상하게 한번 보시면 1번, 2번, 3번에서 똑같은 카드가 하나 나오죠. 이게 뜻하는 이유가, 뜻하는 게 뭘까요? 굉장히 축제고 이벤트고 굉장히 발랄함이고 그러세요. 그런데 얘는 규칙적이지 않는 거를 뜻해요. 그러면 어쨌든 사진이나 프로필에는 좀 더 다양하고 좀 더 즐거운 그런 사진이나 이런 거를 올린다면 다 일반적으로는 무난할 거로 보이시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사람의 카드가 두 개가 강하게 나오세요. 자신을 좀 어필할 수 있는 거, 그러면서도 이거는 인물 사진을 올리시는 게 좋다고도 나오시고요. 좀 프로필을 안 바꾸시는 분일 수도 있으세요. 이번에는 좀 새롭게도 좀 바꿔보시는 것도 좋다 이렇게 나오세요. 어떤 사진이든 간에 최근 거로 예쁜 거를 뽑아서 이렇게 올리신다면 본인도 어떤 변화도 갖고 즐거운 어떤 상황들이 즐거운 마음이 드시는 거를 보여주시거든요. 그래서 변화를 하시는 거 굉장히 즐거운 작업이세요. 두려워하지 말고 한번 실행해 보세요. 다음은 4번을 보실 거예요. 4번 한번 보시겠어요? 4번의 칼라를 먼저 한번 보세요. 칼라는 굉장히 밝고 또 즐겁죠. 그러면서도 또 밑에 카드를 보시면 좀 이분이 일도 많고 좀 스트레스도 좀 많고 그러신 것 같아요. 항상 변화를 주고 싶어도 모든 일들이 항상 희생하고 항상 맞춰주다 보니까 지금까지 변화를 갖지 않았다고 보여지시거든요. 그래서 좀 이런 분들은 좀 자연적인 그런 사진을 올리시는 게 더 좋아 보이세요. 약간 태양 사진이라든가 또 그러면서도 즐거운 어떤 친구들과 있는 아니면 또 식사를 한다든가 이런 왜 즐거운 어떤 모임 그림들, 그 모임 같은 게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런 것도 괜찮으시고요. 그 노란색을 크게 상징하는 꽃이 있어요. 해바라기죠. 해바라기의 그런 프로필을 좀 올리신다면 굉장히 운도 많이 상승이 되시고 좋아지실 거로 보여지시거든요. 이분도 좀 변화는 필요하세요. 하지만 변화가 좀 두렵고 힘드시다면 그냥 자연스럽게 본인이 본인의 얼굴이나 본인의 그런 것들을 올리는 게 좀 부담스럽고 하신다면 나무나 태양이나 이런 어떤 자연적인 프로필을 올리신다면 굉장히 마음도 편안해지고 좋을 거로 보여지세요. 지금까지 이렇게 4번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자, 카톡 프로필은 간단한 것도 같지만 어떤 면에서는 자신을 드러내는 거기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고민은 하지 마시고 좀 더 변화도 주시고 늘 하나를 그대로 가거나 하지는 마시고요. 한 얼마에 한 번씩은 불규칙적이지만 계속 좀 바꿔주고 하신다면 새로운 기분도 많이 드실 거로 보여지세요.
참 덥고 힘든 지금 시기인데요. 즐거운 한 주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마음향기 레지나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